주님, 제가 걷고 있는 계절은 다소 춥기도 아프기도 하네요. 주님, 제가 걷고 있는 계절은 많이 외롭고 슬프기만 하네요. 아, 아, 노래를 불러보아도 더 괴롭고 아프기만 하네요. 아, 아, 귀 기울여 보아도 멀리 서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이 계절을 걷고 있네요.
구월 이십구일 금요일 삶의 예배일기. 제목 예비하신 은혜. 본문 에스라 칠 장.
제칠 장. 이 일 후에 바사왕 아닥사스다가 왕위에 있을 때에 에스라라 하는 자가 있으니라. 그는 스라야의 아들이요 아사랴의 손자요 hil기야의 증손이요 살룸의 현손이요 사독의 오대 손이요 아히둡의 육대 손이요 아마랴의 칠대 손이요 아사랴의 팔대 손이요 므라욧의 구대 손이요 스라히야의 십대 손이요 웃시엘의 십일대 손이요 북기의 십이대 손이요 아비수아의 십삼대 손이요 비느하스의 십사대 손이요 엘르아살의 십오대 손이요 대제사장 아론의 십육대 손이라. 이 에스라가 바벨론에서 올라왔으니 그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학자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는 자이더니 아닥사스다 왕 제칠 년에 이스라엘 자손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디님 사람들 중에 몇 사람이 예루살렘으로 올라올 때에 이 에스라가 올라왔으니 왕의 제칠 년 다섯째 달이라.
첫째 달 초하루에 바벨론에서 길을 떠났고 하나님의 선한 손의 도우심을 입어 다섯째 달 초하루에 예루살렘에 이르니라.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었더라. 여호와의 계명의 말씀과 이스라엘에게 주신 율례학자요 학자 겸 제사장인 에스라에게 아닥사스다 왕이 내린 조서의 초본은 아래와 같으니라.
모든 왕의 왕 아닥사스다는 하늘의 하나님의 율법에 완전한 학자 겸 제사장 에스라에게 조서를 내리노니 우리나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과 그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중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뜻이 있는 자는 누구든지 너와 함께 갈지어다. 너는 내 손에 있는 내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유다와 예루살렘의 형편을 살피기 위하여 왕과 일곱 자문관의 보냄을 받았으니 왕과 자문가들이 예루살렘에 거하시는 이스라엘 하나님께 성심으로 드리는 은금을 가져가고 또 내가 바벨론 온 도에서 얻을 모든 은금과 및 백성과 제사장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그들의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기쁘게 드릴 예물을 가져다가 그들의 돈으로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과 그 소제와 그 전제의 물품을 신속히 사서 예루살렘 내 하나님의 성전 제단 위에 드리고 그 나머지 은금은 너와 너의 형제가 좋게 여기는 일에 너의 하나님의 뜻을 따라 쓸지며 내 하나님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을 위하여 내게 준 그릇은 예루살렘 하나님 앞에 드리고 그 외에도 내 하나님의 성전에 쓸 것이 있어서 내가 드리고자 하거든 무엇이든지 궁중 창고에서 내다가 드릴지니라. 나 곧 아닥사스다 왕이 유브라데 강 건너편 모든 창고지기에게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하늘의 하나님의 율법 학자 겸 제사장 에스라가 무릇 너희에게 구하는 것을 신속히 시행하되 은은 백 달란트까지, 밀은 백 고르까지, 포도주는 백 바까지, 기름도 백 바까지 하고 소금은 정량 없이 하라. 무릇 하늘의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하늘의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은 삼가 행하라. 어찌하여 진노가 왕과 왕자의 나라에 임하게 하랴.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제사장들이나 레위 사람들이나 노래하는 자들이나 문지기들이나 느디님 사람들이나 혹 하나님의 성전에서 일하는 자들에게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받는 것이 옳지 않으니라 하였노라.
에스라여, 너는 내 손에 있는 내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내 하나님의 율법을 아는 자를 법관과 재판관을 삼아 강 건너편 모든 백성을 재판하게 하고 그중 알지 못하는 자는 너희가 가르치라. 무릇 내 하나님의 명령과 왕의 명령을 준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속히 그 죄를 정하여 혹 죽이거나 귀양 보내거나 가산을 몰수하거나 옥에 가둘지니라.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그가 왕의 마음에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전을 아름답게 할 뜻을 두시고 또 나로 왕과 그의 보좌관들 앞과 왕의 권세 있는 모든 방백의 앞에서 은혜를 얻게 하셨도다. 내 하나님 여호와의 손이 내 위에 있으므로 내가 힘을 얻어 이스라엘 중에 우두머리들을 모아 나와 함께 올라오게 하였노라.
성전 건축이 완료되자 에스라가 이 차 귀환자 약 오천여 명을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옵니다. 에스라는 아론의 자손으로 율법을 잘 알고 율법을 연구하며 그 스스로 율법을 따라 살던 사람입니다. 에스라는 예루살렘으로 올라올 때 많은 주요 인물들과 함께 옵니다. 그때 많은 금, 은과 예물을 옮기기 위하여 상당한 숫자의 일꾼들도 데려왔습니다. 다신교 사상을 따르던 고레스나 다리오, 아닥사스다 등의 왕들은 신 중에 가장 강력한 신으로서 여호와를 섬겼습니다. 그러기에 자신들의 부귀와 영달을 기도해 줄 것을 요청하며 에스라에게 많은 것을 함께 주어 보냈던 것입니다. 성전을 건축한 이스라엘에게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선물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에스라를 통하여 더 높은 단계의 은혜를 준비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해 주신 은혜는 에스라를 통해 참된 회개운동과 말씀운동이었습니다. 이 운동을 통하여 비로소 진정한 회복 공동체로서의 면모를 갖추게 됩니다. 스펄전 목사는 성도의 고난은 그의 보석이라고 하였습니다. 특히 그리스도를 위한 고난일 때는 크게 영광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자들의 고난과 슬픔을 통하여 연단하시며 온전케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고난과 환난이 있을 때 이를 피하지 말고 맞서서 인내해야 합니다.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의 보상이 있습니다. 수고한 자에게 달콤한 휴식이 있고 결실이 있듯이 충성된 자에게 은혜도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선배들은 어두운 후에 빛이 오며 바람 분 후에 잔잔하며 소나기 후에 햇빛이 나고 수고한 후에 쉼이 있다고 찬송합니다. 정말 연약한 후에 강건하며 눈물 난 후에 웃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적용 말씀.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 깨달은 은혜는 무엇입니까? 적용 질문. 지금 내가 힘겹게 싸우고 있는 영적인 전쟁은 무엇입니까? 금주 암송 말씀. 너희는 도둑질하지 말며 속이지 말며 서로 거짓말하지 말며. 레위기 십구 장 십일 절. 오늘도 행복한 삶의 예배자로 살아가기 위해서 다음으로 말씀드릴 일곱 가지 항목을 훈련해 보시길 바랍니다. 일 번 선행. 거룩하고 선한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을 존귀케 하다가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이 번 기도. 하루 세 번 기도하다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삼 번 감사. 오늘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에 대한 감사한 일 다섯 가지를 기록하십시오. 사 번 전도. 하루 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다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오 번 사역. 사역을 하다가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육 번 용서. 나에게 아픔과 손해를 끼친 자를 용서하다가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칠 번 회개. 자신의 죄를 지적으로 깨닫고 정적으로 느끼고 의지적으로 결단하여 끊어버림으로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예배일기 책으로 자신의 모든 삶을 거룩하게 하여 주일 공적 예배와 평일 개인적 삶의 예배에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림으로 예배 승리, 신앙 승리, 사역 승리의 인생 승리자가 됩시다. 개인 기도하심으로 오늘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제가 걷고 있는 계절은 다소 춥기도 아프기도 하네요. 주님, 제가 걷고 있는 계절은 많이 외롭고 슬프기만 하네요. 아, 노래 불러보아도 더 괴롭고 아프기만 하네요. 아, 귀 기울여 보아도 멀리 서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아, 노래 불러보아도 더 그립고 아프기만 하네요. 아, 귀 기울여 보아도 멀리 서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이 계절을 걷고 있네요. 햇살이 새어나오면 다시 예쁜 노래를 부르는 계절을 그려보네요.